안녕하세요. 강남바둑입니다. 자, 흑이 이렇게 다가왔을 때요. 보통 백이 이런 식으로 이제 박치기를 하고 손을 빼는 경우가 많은데요. 여기에서 백이 이 박치기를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? 이거를 안 하면. 자, 요걸 이제 반드시 하는 이유가 있는데, 백이 이 박치기를 안 하면은 흑은 치중을 합니다. 계속해서 백이 이을 수밖에 없는데요. 바깥쪽에서 막는 거는 위로 올라와서 이거는 끝장나죠. 예, 백이 두 동강이 납니다. 물론 뭐 이런 식으로 두면 <laughs> 넘어갈 수 있긴 한데, 야, 이걸 또 이게, 예, 이거는 좀 심각합니다. 예, 심각한 대상이에요. 그래서 이걸 이을 수밖에 없는데, 그럼 흑이 넘어가고요. 계속해서 백이 바깥쪽으로 이런 식으로 나가려고 하더라도 이거 도망가도요. 이 급소 한 방 맞고 이렇게 되면은 백돌이 미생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백은 헤딩이 아니라 이렇게 틀어 막는데요. 요 귀에서 이제 살려고 하는 거죠. 계속해서 흑이 이거 두면은 여기서 요렇게, 예, 요렇게 둬야 됩니다. 여기에서 만약에 백이 입구자로 둬서, 예, 크게 살려고 하는 거는 이거 치중 한 방 맞게 되면요, 이 백사활 전체가 이제 골치 아파지는 이러한 상황이 오게 되는데요. 뭐 요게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백이 두다 보면은 잘하면 백이 이제 빅 정도는 만들 수 있거든요. 빅은 만들 수, 예, 잘하면 이제 빅은 만들 수 있는데 이건 쫄딱 망한 것입니다. 예, 뭐 이런 식으로 빅을 만드는 것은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거를 두는데, 자, 그러면 흑이 이렇게 이제 선수를 해두면요, 백은 정말 요 딱 두 집만 내고 살게 됩니다. 게다가 이 교환을 하면은요, 그 백이 바깥쪽에서 이렇게 단수 치는 걸 활용할 수도 있잖아요. 심지어 이걸 교환을 아예 안 할 수도 있어요. 이걸 교환 안 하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손을 빼면은 이 백이 만약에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흑이 잡으러 가는 수가 생깁니다. 틀어 막으면 이 꿀자 두고요. 요거 두면 젖히고 이렇게 둬서, 예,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이 꿀자를 두면은 넘어가고요. 틀어 막으면은 이렇게 둬서 이 백돌들이 잡히게 되고요. 요거 두면 밀고 이렇게 둬서 백이 잡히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진짜 한 방은 굉장히 아픈데요. 그래서 여기서 헤딩하는 수는 생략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백의 입장에서. 그리고 또 이거 말고 입구자로 중앙 쪽으로 나가는 것도 있는데, 이렇게 나가는 수는 여기에 있는 이 흑 한 점이 없을 때 이때는 가능한데요. 지금 같은 경우는 뭐 백이 여기를 나가도 흑에 손 빼버리면 할 게 없거든요. 뭐 흑의 입장에서는 이런 거는 하나 이제 선수에 두고, 또 요거까지도 한번 활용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다 해버리고 손 빼버리면 백이 후수만 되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흑이 이렇게 이제 다가오면은, 예, 요걸 다가오면은요, 백이 박치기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요 박치기를 하는 수는 생략을 할 수 없는 수다. 예, 생략을 할 수 없는 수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 형태는 실전에서 바둑 둘 때 자주 나오는 이런 모양이니까요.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